놔버리네. 아씨, 끝까지 안 간다. 어? 텀이 없다.
어? 그렇지. 오, 그렇지. 이런 거 얘기한 거. 그치. 이렇게 끌어야 되는데. 열린다. 가방 열린다.
응?
오, 제대로 꼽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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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꼽았다.
아, 야, 걸린다.
아이. 오, 잘 드네. 오, 그렇지. 야, 이 새끼부터 어떻게 해봐. 얘 때문에 걸리는 거 아니야?
얘를 어떻게,
이 새끼도 절로 탑을 만들던지, 씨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탑이야?
됐다. 아, 그건 모르지. 오, 얘 잘 잡혀. 오, 그렇지.
너무 높은데? 높은데? 높아.
이렇게, 걔 뽑아, 그냥, 씨. 집었다. 아.
못 끌고 오는데?
됐나?
와, 안 잡는다.
아, 이런, 까비.
와, 와, 이거 어렵다.
그렇지. 잘했다. 내가 얘기한 게 이거. 그렇지. 땡겨!
어, 씨. 저거 올리면 될 것 같지 않냐?
이렇게 힘이 없어, 씨. 여기 힘 없는 뽑기방이 힘 좋은 뽑기방이야, 여기.
아, 못 끌고 오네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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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아, 들어. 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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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
뭐야.
아이씨.
아이씨, 끝났어.
뭐 이렇게 돼버리냐? 야, 거진 탑인데 저 여성 캐릭터 이렇게 안 되나? 여기까지 못 올리나?
아, 이거를?
지금 탑이 다 돼 있잖아, 지금. 얘를 끌고만 오면, 한 번만 끌고 오면. 캐릭터도 괜찮네. 인형 엄청 크다.
어이씨, 뭐야.
아이씨, 뭐야.
아이씨, 뭐야. 안 잡히질 않네.
여기 근처만 끌고 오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? 그렇지. 내 얘기가 이 얘기는, 아, 이렇게 안 되나?
아, 그러니까, 끌어오고 있잖아, 지금.
그렇지, 그렇지.
아, 여성 캐릭터 하나 더 생기나요? 그렇지. 내 말이 그 얘기야.
아, 이 탑이 있으니까.
여기만 올리면은 거의 이제 힘으로. 그렇지.
아, 더 다 왔네.
여기까지만 어떻게든 올리면. 그렇지. 더, 더, 더.
여기서 밀질 않아, 얘가.
더, 더.
밀고 가질 않아. 이게 문제야. 봐봐, 얘가 밀질 않아.
2초, 1초.
와, 안 끌어.
차라리 처음부터 그랬어, 그지? 아, 진짜 어이가 없어.
와, 이게 끌질 않는다, 아예. 아씨, 끝났어.
야, 내가 못 뽑으면 나 10,000원 돌려줄게. 야, 줘봐.
<laughs> 진짜 안 된다니까.
내가 보여줄게. 원으로만. 자, 한 번만 뽑으면 되지.
그래, 뭐.
아무건 네가 하고. 여성 캐릭터 하나 더 생기나요? 아이씨, 이게 왜 안 먹어? 돈을 먹지 말라는 위조 지폐야?
뭐야.
위조 지폐야, 뭐야?
이거요?
그냥 여성 캐릭터를 탑을 쓰고 뒤에 있는 걸 끌어올리는 게 낫지 않냐?
얘를 들어보자. 들어보면 절로 좀 가려나?
근데 너무 높긴 한데. 올려가지고 저 위로 끌어올리기만 할 수 있으면. 근데 저거 너무 큰 거를 저기다 쌓아놨던 거야.
아, 얘 빼면 얘 일로 떨어질까봐 여성 캐릭터 뽑아야 돼. 아, 움직여지는데, 아씨.
그러니까 저기서 밀고 들어가지는 못하잖아.
됐다. 내가 보면 이렇게.
그것 때문에.
야, 웃기지 않냐? 나도 같이 움직이네. 아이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
그런 거 없나?
아이씨.
저거 쫓아가려는데. 아니, 저 앞에서 끌고 가지는 못한다니까?
너도 고집이 있네.
싫어.
<laughs> 안 되는데. 못 올리잖아, 앞에서.
싫어.
앞에서 걸렸잖아. 그치? 앞쪽으로 빼야 될 것 같은데.
앞쪽으로? 알았어.
탑이 살짝 무너지긴 했다, 저거. 어, 아, 어, 저 뒤로 가버렸네.
이거 안 되지. 드래곤볼 안 되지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되지.
아, 얘도 탑이 무너졌어, 앞에.
고집 한 번만 보내.
얘 이제 안 돼.
<clears throat> 오케이, 그럼 얘.
아니, 얘를 올려도 얘 탑이 무너졌어. 얘를 세워놔야 되는데. 얘가 눕혀져 버렸어. 드래곤볼을 위에다 하나 올려, 그냥. 수 있잖아. 이미 탑이 무너졌잖아. 그치? 걔를 위에다가 쌓아놔도 돼. 됐지. 이제 얘를 올리면 되는 거야.
아, 근데 뽑고 싶은 게 있는데?
못 뽑아.
야, 이상한 것만 뽑으면 안 되네.
이제 두 판 남았어. 이제 그만해야 돼. 그치? 그치, 그치. 그거 올랐잖아.
아니, 나 왜 이렇게 잘해?
됐잖아, 됐잖아. 봐봐.
잠깐만, 나 왜 이렇게 잘해? 왜 이렇게 잘해?
그치? 봐봐. 탑이 쌓였잖아. 이제 얘는 안 돼. 얘를 다시 또 이제 얘를 올려야 되는 거야. 그치?
아씨.
그치?
또 뽑아?
탑의 원리를 알겠지?
야, 1,000원짜리 받고, 1,000원짜리를 줘. 너 근데, 너 인정해줘?
1,000원짜리, 됐다. 이제 조금만 더 올려.
안 되지.
안 돼.
안 돼, 안 돼.
무너진다, 무너진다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안 돼, 안 돼. 그럼 차라리 얘 뽑자. <laughs>
<laughs>
차라리 얘 뽑는 게 낫겠다. 얘가 더 이뻐. 아닌가?
아, 네가 마무리할래, 그러면? 잠깐만, 이거 한번 해줘.
아이씨. 뭘 해줘.
아, 진짜. 뭐야, 뭐야, 와, 자.
씨, 야. 그물 때문에 안 빠져.
있어?
야.
아니, 내가 뺄까?
아씨. 아, 아파. 됐다. 아.
자, 일단은, 한 개. 자, 두 개.
하나 뽑고 그냥 빼야 되겠다.
균열인가?
아씨.
오케이. 아, 그렇게는 내가 너무, 한 번을 보자. 세 개.
네.
다 균열이지. 네 개.
네.
다섯 개.
오, 그렇지, 그렇지. 그래서 내가, 아이고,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.
아, 못 올라간다.
그래서 내가 얘기했던 아까 그 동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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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, 동글, 동글 하는 거 하는 것처럼.
음, 음.
얘가 더 이쁘다, 쟤보다는.
그러니까.
한 번 더.
올라가기만 하면 된다.
너 알지? 기술, 기술, 기술.
올라가, 천원.
<laughs> 기술, 기술 보여줘, 기술. 오케이. 그치, 이렇게 돌려. 왔다 가리 와리가리 하면 돼. 그치. 그치. 또 움직여. 넣었다 뺐다, 오케이. 아, 너 한 번 해야지.
오케이.
하나 남았잖아. 빨리, 빨리.
어, 맞아.
아무거나 그냥 쑤셔. 어?
어? 안 돼, 안 돼, 안 돼. 됐어, 됐어, 이제 여기는.
자, 하나 마지막. 아, 오, 야, 이쁜 거 뽑았다, 그래도. 야, 얘가 더 이뻐.